하루는 딸들과 미술관에 갔다 평소 공부하는 거리가 먼딸 2호 갑자기 눈을 번쩍 뜨더니 어? 아빠! 나 정신이 아파요! 오? 진짜? 뭔데? 진수 정 맞죠? 아... 그래 다 검색하면 되겠다 어? 그때 옆에서 듣고 있던 딸 1호의 한마디 왜? 애슐리 파티를 하지 그랬냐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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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우리 산타 할아버지한테 비싼 선물을 준다고 하지? 헬로카본? 레고? <laughs> 동동아! 올해는 나가 경기가 나빠서 산타 할아버지가 비싼 선물을 못 주실걸? 경기가 나쁜 게 뭐야? 난 다, 할아버지. 내년엔 우리 반승무이보다큰 키와 준영이보다 훨씬 한 배를 갖게 해주세요. 올해는 거꾸로 주셨어요. 아, 그리고 혹시 선물 주실 거면 배 누르지 마시고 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. 준영이, 게 뭐냐? 우리 막내이 뭐하니? 응, 그냥 있는데. 너왜 그냥 있어? 같이 놀 친구 없어? 친구들 오늘 바쁘대. 응. 우리 막... 어 우리 막내미는 머리도 별로 안 좋구나. <laughs>